네, 안녕하세요. 티저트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잠깐 보여드렸던 빅트레인의 헤이즐넛 파우더, 이 헤이즐넛 파우더를 이용해서 두 가지 음료를 만들어 볼게요. 이 헤이즐넛 파우더 사용하기 어, 가장 좋은 메뉴가 죠리퐁 스무디하고 그리고 이 쿠키 분태를 이용해서 어, 돼지바 스무디를 만들 겁니다. 이 빅트레인에서 나온 파우더는 조금 맛있다고 하는 어, 카페를 가면은 많이 사용하는 파우더죠. 가격대에는 조금 있지만은 맛이 괜찮다 보니까 이 파우더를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헤이즐넛 파우더는 다른 메뉴보다는 과자를 이용한 스무디에 넣었을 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헤이즐넛 파우더를 이용해서 죠리퐁 스무디와 돼지바 스무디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 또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얼음 백팔십에 우유 백오십, 헤이즐넛 파우더 육십에 죠리퐁 이십 그램, 무게가 가벼워서 과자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이대로 블렌더에 돌리면 돼요. 남은 공간은 어, 죠리퐁으로 다 채우면 됩니다. 얼음 이백이십에 우유 백오십, 헤이즐넛 파우더 육십. 돼지바 스무디는 이 상태로만 돌리면 됩니다. 돼지바 스무디는 이제 이 상태에서 딸기청 사십에 쿠키 분태 십 그램 이렇게 넣은 거를 섞어주면 됩니다. 블렌더에 돌리지 말고, 어, 이걸로 섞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딸기청 한 이십 그램 정도, 한 스푼 정도 양이거든요. 그리고 쿠키 분태도 한 스푼 정도 톡톡톡. 네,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된 겁니다.
네, 돼지바 스무디하고 죠리퐁 스무디, 쉐이크라고도 하고 스무디라고도 하는데 저희는 우유가 들어간 음료들은 그냥 다 스무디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돼지바 스무디, 죠리퐁 스무디 간단하게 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과자 넣어줄 때는 이 리터짜리 어, 생수 보면은 생수 피티의 윗부분 있잖아요. 그냥 고기만 잘라서 여기에 꼽으면은 이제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톡톡톡 어, 쳐주기만 하면은 쉽게 어, 넣을 수 있어요. 돼지바 스무디는 여기 딸기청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딸기청 쿠키 분태를 어, 이용을 해서 같이 섞어주면 됩니다. 어, 주의할 거는 제가 한 번씩 이제 실수했던 건데 블렌더에 다 넣고 돌리면 안 되고 딸기청이랑 쿠키 분태만 따로 한번 저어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위에 올려주면 훨씬 보기 좋은 돼지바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매장을 운영을 하든 집에서 홈카페를 즐기든 일단 재료를 하나 사게 되면은 재료를 어, 제대로 다 쓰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메뉴마다 다른 재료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한 가지 재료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메뉴를 만드는 거, 어, 그게 재료 관리에 훨씬 더 효율적이고, 마찬가지로 기존에 만들어둔 딸기청을 이용해서 또 활용을 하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로스도 줄어들고 재료의 순환이 빨라지기 때문에 메뉴를 만드실 때 이런 점도 참고해서 만드시면은 좋습니다. 과자 음료에는 이 헤이즐넛 파우더가 그래도 제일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롯데에서 나온 쿠키 분태인데, 쿠키 분태 제품이 한 세 가지인가 있었는데 어, 그 세 가지 중에서는 이 롯데에서 나온 쿠키 분태가 처음부터 뒷맛까지 씁쓸하거나 그런 맛이 안 나서 어, 요게 제일 괜찮았어요. 동생이 베이킹할 때 쿠키 만들 때도 어, 이 쿠키 분태를 사용했고, 저도 음료 만들 때 어, 이거를 사용했습니다. 알갱이는 어, 요렇게 돼 있고요. 딱 오레오 쿠키 맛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메뉴 레시피를 설명드릴 때 어, 재료도 같이 설명을 드리는데 어, 재료까지 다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떤 음료든 간에 만드는 방식은 거의 동일해요. 어, 뭐를 먼저 넣고 어떤 걸 넣고 그런 차이만 있지 방식은 거의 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만드는 재료의 차이죠. 그래서 같은 음료를 만들더라도 어떤 재료를 넣냐에 따라서 맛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재료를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이런 재료를 썼을 때가 그래도 맛이 괜찮았다, 이런 하나의 기준점 어, 정도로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재료들로 한번 어, 사용을 해보시고 아닌 것 같으면은 또 바꿔서 사용을 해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죠리퐁은 정말 익숙한 어, 그 맛이고, 어, 이 돼지바 스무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 딸기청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아이스크림보다 맛있어요.
아, 다음에 쿠앤크 쉐이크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쿠앤크에도 쿠앤크 과자 넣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냥 아예 이걸로 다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 넣는 게 훨씬 더 좋았어요. 맛있게 먹고 싶은데 지금 이가 너무 시려요. 확실히 돼지바보다 맛있습니다. 이상하게 지난번에 만들었던 음, 크림 딸기 요거트 스무디하고 이 돼지바 스무디는 저는 어, 여학생이나 여성분들이 조금 더 많이 드시지 않을까 하고 만들었는데 이상하게 아저씨들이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찌됐든 맛있습니다. 돼지바 죠리퐁 만드는 방법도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음, 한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arms.
감사합니다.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m able. Scare the monsters under your bed. Deep in the